친구들, 한 주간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도 예쁜 마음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볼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맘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어떡하지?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Yummy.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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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yummy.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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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yummy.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뉴저지 장로교회 친구들 이렇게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 주님의 전에 주님 앞에 예배하러 모였습니다. 예배하러 모인 친구들 하나하나 찾아가시고 주님 이 예배가 주님 기뻐하시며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귀한 예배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아직도 코로나로 힘들고 아픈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주님의 은혜로 이 아프고 상처난 세상을 덮어주시고 치료의 성령님 정말 이 아프고 상처난 세상을 고쳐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친구들 절대로 코로나에 노출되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그 가정도 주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예배 시작하는 첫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 전해주실 전도사님과 목사님에게 주님 함께 하시고 그 귀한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밭에 떨어질 때에 그것이 귀하게 심겨지며 삶 가운데 주님 원하시는 열매로 주님 맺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함께 외워볼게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아멘. 우리 이번에는 함께 영어로 외워볼게요. I am with you and will watch over you wherever you go. And I will bring you back to this land. I will not leave you until I have done what I have promised you. Genesis chapter 28, verse 15. Amen. 잘했어요, 친구들. 최고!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과 이삭 이야기 기억나나요? 그 후로 이삭은 무럭무럭 자라서 결혼도 하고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았어요. 아브라함부터 3대가 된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내가 거짓말을 해서 에서 형이 화가 많이 났어요. 형이 정말 무서워요. 야곱의 엄마 리브가가 말했어요. 야곱아, 어서 빨리 떠나거라. 형이 모르게 라반 삼촌 집에 숨어 있어야 한다. 야곱과 에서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야곱이 죽을 만들고 있었어요. 사냥하다 돌아온 에서는 몹시 배가 고팠어요.
야곱아, 죽 좀 줄래?
그러면 대신 형의 자리를 내게 팔면 죽을 줄게.
장자권 말이야? 그래, 좋아. 내가 배고파 죽게 생겼는데 형의 자리가 뭐가 그리 중요하겠어?
어느 날 이삭이 에서를 불렀어요.
에서야, 나를 위해 사냥을 해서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서 내게로 가져오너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해주겠다.
정말이에요? 그럼 빨리 다녀올게요.
에서는 기쁜 마음으로 사냥하러 나갔어요. 그런데 이삭과 에서가 나누는 이야기를 리브가가 엿듣게 되었어요. 리브가는 야곱을 불러서 말했어요.
야곱아, 우리에 가서 좋은 염소 새끼 한 마리를 가져오너라. 네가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구나.
야곱은 어머니가 요리한 음식을 들고 아버지에게 갔어요.
아버지,
누구냐?
에서입니다. 어서 음식을 드시고 저를 축복해 주세요.
이삭은 음식을 맛있게 먹고 야곱을 축복해 주었어요. 얼마 후 에서가 음식을 만들어서 아버지에게 갔어요.
너는 누구냐?
아버지의 아들 에서입니다.
뭐라고? 조금 전에 내가 왔기에 축복을 해주었는데.
에서는 너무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아버지! 야곱은 벌써 두 번이나 저를 속였어요. 전에는 나의 자리를 뺐더니 이젠 제 복까지 뺏었어요.
에서는 너무 슬퍼서 큰 목소리로 울었어요. 에서는 동생 야곱이 미웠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야곱을 죽일 거야.
에서의 말을 어머니 리브가가 몰래 엿듣게 되었어요. 형의 미움을 받은 야곱은 그 후로 외삼촌의 집으로 도망가서 살게 되었답니다.
야곱은 형을 피해 쉬지 않고 달렸어요. 그런데 라반 삼촌네 집으로 가는 길은 광야였어요. 달리고 달려도 불빛 하나 보이지 않았어요. 또 광야의 밤은 정말 무서웠지요. 사나운 들짐승 소리도 들렸어요. 야곱은 정말 무서웠어요. 흐으으, 에서형 화가 아직 풀리지 않았겠지? 내 잘못으로 인해 고향도 가족도 난 모두 잃게 됐어. 얘들아, 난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앞길이 막막하고 정말 무서워. 야곱은 털썩 주저앉았어요. 에서에게 거짓말을 하고 도망자 신세가 된 야곱이 많은 생각이 드나 봐요. 야곱은 가까이 있는 돌을 베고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꿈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긴 사다리가 있는데 이 긴 사다리는 저 멀리 하늘까지 닿아 있었어요. 그리고 오르락 내리락 긴 사다리에 천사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에요. 오, 대체 이건 뭘까? 깜짝 놀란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야곱아, 나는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지금 네가 누워있는 그 땅을 너에게 줄 것이다. 너의 자녀의 자녀들까지도 이 땅에 가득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너와 네 자손을 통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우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을 하셨네요. 눈이 번쩍! 야곱이 잠에서 깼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꿈에서 하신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항상 나와 함께하고 계셨구나. 내가 에서형과 아버지에게 거짓말을 할 때에도, 에서형을 피해 도망을 칠 때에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셨어. 야곱은 베고 잤던 돌을 가져왔어요. 이곳은 내가 하나님과 만난 특별한 곳이야. 이 돌을 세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해야지. 으차, 으차. 야곱은 돌을 세우고 기름을 부었어요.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벳엘이라고 불렀어요. 벧엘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잘못을 저지른 야곱과도 함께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이런 생각이 들지는 않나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거짓말쟁이 야곱을 좋아하시는 거야? 야곱은 자신이 저지른 잘못으로 인해 광야의 길을 걷게 되었어요. 또 도망자 신세가 되었어요. 아마 그곳에서 야곱은 많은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야곱 곁에 계셔서 야곱과 함께 광야를 따라 걸으셨어요. 야곱의 후회를 들으시고 또 야곱이 흘리는 눈물을 보셨어요. 야곱은 비록 형 에서를 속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속이다 라는 뜻의 이름인 야곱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고, 이스라엘은 자녀들을 많이 낳아서 큰 민족을 이루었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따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만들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 떠나지 않으세요. 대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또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좋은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 들은 말씀 잘 기억하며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한 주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안녕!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함께 드려진 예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을 감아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켜주시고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때로는 우리는 넘어질 때도 있고 하나님 앞에 잘못을 저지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잘못을 뉘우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우리가 용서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사랑으로 우리를 안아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 친구들과 또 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들은 말씀 잘 기억하면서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절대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억하며 살아올 수 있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드려진 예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이 예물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물 쓰일 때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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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